각도의 중요성. 오랜만이다 되게. 우연히 유튜브 검색해서 보다가 옛날 생각이 나서 각도의 중요성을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어, 우연히 정말 옛날에 했었던 놀이네요. 이거 나한테 유튜브에 어디 영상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삭제돼가지고 다시 찍는데 <laughs> 너무 오랜만이네요. 옛날 생각나네요. 이천십삼 년도였나요, 때가? 이거 나왔을 때가? 이천십삼 년도? 아니면 언제? 이천십사 년도? 너무 그립다 그때. 꿈 많은 시기. 꿈 많았던 나이. 스무 살 때. 정말 내가 스무 살, 이십, 스무 살이 아니라 이십 대, 이십 대. 이십 대의 그 꿈 많았던 나이. 정말 그때는 내가 진짜 강남에 뭐 빌딩, <laughs> 빌딩 어디에 살면서, 어? 통장에는, 어? 최소 백억 원 이상의 돈을 꼽고서 사귀고 싶은 남자는 내가 골라서 사귀면서, 응? 내가 골라서 남자 사귀면서 그러고 싶은 이십 대 때의 꿈이 있었지. 남자는 내가 골라서 사귀면 되고, 응? 돈은 백억 원을 꼽고 있으며 빌딩에 살고 있으며 빌딩 어딘가에 대도시가 보이는 건물 속에서, 대도시의 그 빌딩들이 보이는 건물 속에서 그렇게 살고 있었던 나를 꿈꿨던 게 이십 대. 삼십 대가 되면서 나는 쓰레기다. 난 인간 말종의 인간 말종이라기보다 나는 인간 쓰레기다 그냥. 나 아무것도 아닌 쓰레기니까 제발 노후 때 불행한 노후를 맞이하지만 말자. 거리에서 굶어 죽지만 말고 폐지나 줍지 말자. 폐지만 줍지 말자. 물론 폐지 줍는 분들을 이렇게 비하할 생각은 없지만 제발 나의 스스로의 이 노후를 비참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노후 준비를 하자. 지금은 그런 생각을 할 뿐이에요. 그마저도 제대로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그런 생각을 할 뿐입니다. 그래서 내가 진짜 나는 내 자신이 불행하다. 내 자신이 불행하고 내 자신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진 않고 이십 대 때처럼 그 꿈꿨던 휘황찬란한 삶처럼 그런 삶은 살고 있지 않는 나의 현실을 지금 마주하고 있어요. 아, 얼굴이 이렇게 길어 보이냐 머리다가 되니까. 어? 머리 때문에 그러나? 머리카락 때문에? 어? 하여튼간에 이십 대 때는 정말 꿈이 많았답니다, 여러분. 이십 대 때는. 이십 대 때 그 꿈, 삼십 대가 돼서 알게 된 현실. 너무 쓸쓸한 현실, 외로운 현실.
뭐 돈이 중요하기도 하지만, 돈이 중요하기도 하지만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, 그거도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돈만 중요한 게 아니라 돈은 뭐 굶어 죽을 정도가 아니었으면 좋겠다. 얼마 전까지만 뭐라고 생각했냐면 돈은 정말 굶어 죽을 정도만 아니었으면 좋겠다. 뭐 하다못해 필요한 만큼, 내가 뭐를 하고자 하는데 필요한 만큼의 적정량의 돈만 있으면 되고 사랑하는 남자랑 한평생 같이 살고 싶다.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생각도 시간이 지나 보니까 뭐 썸남이 잠깐 있다가 사라지면서 거기에 대한 생각도 접어버리게 된 것 같아요. 지금 거기에 대한 생각도 접어버리고 썸남이 있었는데 그 썸남이 나를 버리면서 나는 이제 생각하기엔 미래에 뭘 했으면 좋겠는가, 내가 과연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, 내가 뭘 하고 있을지, 그러기 위해서 내가 뭘 준비해야 될지. 일단은 저는 십이월 사일쯤에 대학교에 지원하는 그 서류를 넣었어요. 서류. 서류를 넣었는데, 그래서 아니 빛이 자꾸 비치냐 뒤에서, 이 무슨 후광은 뭐야 이거. 어? 서류를 넣었는데 일단 거기 대학교에 합격을 해서, 합격이란다. 그 면접, 면접을 보겠죠. 안 보는 대학교가 어딨어. 누가 면접 안 본다고 하던데 안 보는 대-, 대학교 없는 것 같고, 면접을 봐서 합격을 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거기서라도 어, 뭐 엄청 잘난 대학은 절대 아니지만 거기서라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내 노후가 보장되는지 더 중점을 두면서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. 그걸로 내 노후가 보장이 되는지. 아, 이거 왜 이렇게 반짝반짝 후, 후광의 정체가 뭐야 이거? 내 노후가 보장이 되는지 거기에 더 중점을 두도록, 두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이 집안이 엉터리, 엉터리란다. 어질러져 있어. 멘, 멘탈도 제정신이 아니고 너무 어질러져 있어. 이 집안이. 아, 힘들어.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머리카락은 개털이 돼가지고. 어? 나의 그 내 옛날에 그 라즈 때, 라즈 시절 때 했던 말 중에 머릿결은 여자의 레벨이다라는 말이 있었어요. 우연히 기억이 나는데 지금 바-, 갑자기 반짝 기억이 나는데 머릿결이 여자의 레벨이다 라고 말했던 저는 현재 머릿결이 이렇습니다. 이렇게 썩은 머리처럼 이렇습니다. 그럼 나는 레벨이 상승, 레벨업을 한 게 레벨 다운을 했나봐. 레벨업이 아니라 레벨, 레벨 다운이야, 레벨 다운.
이십 대는 정말 꿈 많은 나이죠, 여러분. 삼십 대가 되면서 현실을 알게 되는 거고. 또 이십 대 때 열심히 해서 또 풍운을 만난 사람은 성공을 하기도 하죠, 물론. 그렇지만 저같이 대다수의 경우는 성공을 하는 경우는 좀 소수. 소수가 이제 풍운을 만나서 성공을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풍운을 만나지도 못했고, 그렇다고 특별히 열심히 한 것도 아니고, 죽을 만큼 내 몸을 불사른 것도 아니고, 죽을 만큼 몸을 불살라도 거기서 풍운을 만나서 이제 잘 됐을 경우에 이제 성공을 하는 거지. 약간 그런 게 있는 거죠. 그 전에 죽을 만큼 불살라본 그 기억은 없네요, 솔직히. 죽을 만큼 내 몸을 불살라서 열심히 해야 되는 것도 맞기는 한데, 하여튼 간에. 머릿결이나 좀 어떻게 해야겠다. 이 집수세기 같은 머릿결. 제정신이 아니야. 제정신이 아니야. 여러분, 여러분 더 재밌는 걸로 찾아뵐 수 있는 저, 제가 됐으면 좋겠고요. 그 킬바사 먹방 때문에 많은 분들이 눈갱을 당하고 있는데, 지금 킬바사 먹방 때문에 많은 분들이 눈갱을 당하고 있는데, 그 눈갱 당한 거에 저기 합당할 만큼 제가 눈갱 당한 거를 회복할 수 있을 만큼, 물론 재밌으라고 찍은 건 맞아요, 솔직히. 재밌자고 찍은 건 맞는데, 그 눈갱 당한 거에 회복할 만큼, 눈갱 당한 거를 치유할 만큼 여러분께 뭔가 좀 재밌는 내용들을 저기 많이 방송을 해드리고 싶은 욕심은 많습니다. 근데 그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무슨 방송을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니까 생방송으로 하지 말고 녹화로 돌려야 되지 않나? 녹화? 녹화로 돌려가지고 먹방을 뽑든 뭘 하든, 욕망의 킬바사를 또 찍, 삼 편을 찍는다 해도 그때는 좀 약간 개그를 섞어서 찍든지, 응? 욕망의 킬바사 삼 편을 찍잖아. 그때는 조금 웃기게 찍어야겠어. 그러니까 이게 재미는 없고 웃긴 건 없고 하니까 너무 이렇게 야하고 선정적인 거 느낌이 들고, 이제 재밌고 웃긴 게 없으니까 사람들 생각하기에 좀 불쾌한가 본데, 야하면서 좀 웃기게 재밌게 신동훈 씨처럼 그렇게 찍는 게 더 여러분들로부터, 원래 제가 제, 저 자체가 여러분한테 비호감은 맞는데 여러분으로부터 그 비호감에서 조금이나마 탈출하는 이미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, 여러분. 그런 듯 싶습니다. 응? 여러분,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제가 일곱 시나 여덟 시에 방송을 새로 하기로 했었는데 이거를 하면은 힘들 것 같아요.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생각 중인데 이따 하게 되면 하고 안 하게 되면 안 하고 할게요, 여러분. 안녕. 안녕. 숑.